볼링 하는 거예요? 볼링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근데 공이 커가지고 저거 좀 넓, 더 넓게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볼링?
그쵸?
나 볼링 좋아해.
조금 멀리 해가지고
근데 이거 없잖아요. 이거 손가락 세 개.
그냥 재미.
그냥 이렇게 발.
발로, 발로 해야죠.
자, 한번 시범 해봅시다.
원래 발로.
아.
여기 너무 가까운 것 같아.
아.
근데 저거 세우기 너무 힘들어.
여기서부터 굴리기.
오.
오!
와, 한 개! 한 개. 점 입니다.
페어 처리.
다, 아, 쓰세요? 그럼 하나 빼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 세게 치면 날라갈 것 같아. 살살 살살.
빼요.
해봐, 해봐, 해봐.
아, 나 안 맞을 것 같아. 고무신 신었잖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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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언니 완벽하시네요.
우와!
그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겠다.
짱큐.
타자 일 번 짱규.
타자 일 번.
가장 어린 나이.
양큐.
아, 어.
오, 너무!
어렵다.
아, 진짜 고무신. 한번 가볼게요.
저 뒤에서.
저 뒤에서?
여기 흰데에서.
여잔데 핸디캡 없어?
없지.
당신은 혜택 없어요.
아, 네.
오! 오!
오!
우와.
소질이 있네.
그치?
오.
어. 소질이 있어.
나 볼링 좀 쳤어.
진짜? 발볼링?
와우, 와우, 와우.
아니, 이, 이 볼링.
아.
다음 타자 누구? 베티.
씨.
메리, 베티, 시.
아.
오! 노골! 노골입니다.
레인이가 왜
네? 아, 저요?
다음 타자 박성성 차.
바스홍 계란차.
난 이런 거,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직선으로 까면 되나요? 네.
여기 발 여기로 좀
먹을래요?
어, 놀래라.
오!
대표님!
우와!
어, 대표님을 노린 것 같은데?
다행이다. 대표님 맞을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무섭다. 육 번 타자
안 하세요? 빨리 하세요.
스윙.
스윙스님.
너무 막 하는 거야.
이거 뭐 해가지고 벌칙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찐 찐짜서 하는
벌칙 뭘로 해요? 엉덩이로 일으키기.
띠라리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다음 타자 베티.
씨.
시. 아, 진짜 내가 짱이다 진짜.
나도 해볼래. 이게 어려워?
기련님.
네?
기련님?
네.
인호님이 안부 전해달라고. 카페에다가.
아, 진짜요?
카페.
인호님이 누구? 꾼인호.
훈기련 인어님.
우와, 진짜 맞추기 어렵구나.
훈기련 이나님. 마음대로 안 나가요.
다음.
보고 싶어요.
지금 모델버스 제니님 하나 활동?
쿤 기련 인연님.
오!
주무실 수도 있어.
아,
우리 성시경 버전 하, 한번 해드리자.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 베이비.
누가 잘 잘 건데?
쿤 기련 인연님.
어, 모델버스 제니님 아직도 계시는 거예요? 아니 계신데 언니가 실시간 얘기해.
앉아요.
모델버스 제니님 안녕하세요.
저도 조금 봐도 돼요? 이렇게.
나도 볼래.
안녕. 쿤기련 인연님 아직 왜 안 자요?
여기 있지 마. 밝은 데 있어.
어떻게 역광으로 할까?
응, 반대로 있어야지 얼굴이 안 나오잖아.
번호?
이렇게.
보통 다 근데 취침 시간 다 어떻게 돼요, 원래?
저희요?
저희 두 시, 세 시?
저희 보통 연습한 밤에 늦게 끝나면 네,
언니 카메라 돌리자.
어, 그래?
두세 시 정도 돼요.
그래도 돼요?
그 아침에 그러면 몇 시에 일어나?
지훈쌤한테
저희 아홉 시 반에 운동 가요.
Turn around, turn around.
좀 빡세죠?
보이나?
깜짝아.
언니 살짝만 이렇게 돌려야 돼.
응.
대화가 안 보여가지고.
응, 돌려.
아, 안 보여.
레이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잠깐만. 안 보여서.
안녕.
오늘
진짜요?
뭐래?
음. Oh my God! 밤에 보니 더 예쁘다고 해주셨어요.
어, 뒤에 까꿍.
와, 스행스님 까꿍.
나도 까꿍 해줘.
어, 오, 네, 제니 까꿍.
까꿍.
어, 원래 있어.
Check check. 네, 목소리 들리세요?
믿을 만한 비제이를 선정을 해요.
Check check check. 목소리 들리세요? Check check check.
그래서 참전 수수료도 깎아주고
목소리 들리세요? Check check check. Check check check. Check check check. 어, 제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지금 술을 많이 먹었습니다.
여러 가지 지원도 좀 더 해주고.
네, 그래서 얼굴 보여드릴 수는 없고 유월 이일입니다. 드디어 아프리카 최초 파트너 BJ 탄생했습니다. 후! 예.
근데 근데 그게 이 일부터야? 이 일부터?
어, 오, 월요일, 오늘이 월요일이잖아, 이제.
아, 아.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내가 혜택을 받는 거야. 별풍 쏘세요! <laughs> 지금부터 팔십 퍼센트 쏘세요! 쏘시라고! 쫙! 지티에이 파이브님 팔십 퍼센트! 와우! <laughs> 덕후다이님! <laughs> 야, 디프피는 효령님 좋아요. 팔십 퍼센트.
부가세는 보통 어, 소비자 결제할 때는 백십 원.
야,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파트너 비제이입니다.
그래서 부가세 떼내고 그리고 이제 결제 수수료 음.
좋습니다. 와우.
빼고 그리고 원천징수 빼고.
지훈아, 이제 마이크 떼줘.
이제 시작하면 돼요.
이제 들리세요?
네, 이제 들리시죠?
들려요? 저희가 누구냐면요.
네.
둘, 셋 하면 팬들, 팬들과
둘,
제 칠의 멤버입니다.
함께.
둘, 배트시 멤버.
와, 저희 칠회 멤버.
응.
둘, 셋.
월더
아니다.
빌리언!
빌리언! 안녕하세요, 빌리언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리언입니다.
각자 개인 소개 우리 새 멤버 영입했어요. 저희 빌리언 스윙스예요.
저희 네 가사를 담당하고 있는
네.
네.
스윙스 스윙스입니다.
네.
인사하세요.
네.
네, 빌리언 새 멤버 이번에 들어왔고요. 우리 빌리언 언니들 너무 잘 챙겨줘서 너무 좋고요.
특히 누가 잘 챙겨주나요?
어, 기련이 누나 언니가 너무 잘해줘요.
네. 질문은 제가 했는데.
네. 아, 누나도 다 잘, 아, 언니도 다 잘해주세요.
네.
네.
<laughs> 역시 우리 스윙스
아,
네.
아직 수줍음이 많아요.
네.
예쁘게 봐주세요. 저희 멤버 예쁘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그냥 화이팅!
저희 절대 혼성 그룹 아니에요. 혼성 그룹 아니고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굉장히 여성스러운 친구입니다.
네. 여자예요.
안 보여?
저희 다음 앨범부터 저는 어, 우리
네.
네.
언니들하고 같이 한, 활동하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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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까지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주 보이스가 매력 있죠?
네.
중성적이면서.
맞아요.
맞아. 그리고 혹시 랩을 잘 하나요?
중성적인 매력.
아, 저 랩 담당이 아니라
네.
네, 비주얼, 비주얼
가사 담당이시죠?
비주얼 담당입니다.
담당. <laughs>
맞아.
네.
아까 노래는 검증 받았어요. 우리 아까 그 노래 뭐였죠?
맞아. 어,
감,
감,
감동률.
아니야, 감사.
감사요.
감사, 감사.
김동률.
음.
어떻게 새 멤버의 노래를 기억을 못 할 수 있어요?
감사. 그건 우리 새 멤버의 노래가 아니에요. 그거는 김동률 선배님의 노래고, 우리
네.
그래요?
새, 음.
저는 가슴으로 마음속으로 들었어요.
그래요?
음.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이미지 토킹 한번 해봅시다.
어디요?
새 멤버 스윙스의 첫 이미지는 어떠하였다?
우리 스윙스의 첫 이미지 어때요?
아, 저요.
아이고, 잠깐.
<laughs> 조폭이라고 하셨어요.
아, 조폭이요?
네. 네.
어, 첫인상을 다 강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막 근데 저, 저도 오늘 차에서 딱 내려서 처음, 처음 딱 내리자마자 첫 뺐, 첫, 첫 뺐어요?
말을 더듬지 마세요.
첫, 네.
처음 뵀는데
네.
첫, 처음으로 뵀을 때?
아니야, 처음, 뵈- 처음으로 뵀을 때가 아니라 문이 열리자마자 처음으로 보였다고.
아,
아,
인상이 강하셨군.
예, 예, 인상이랑 그것 때문에, 네.
아, 뚜뚜루뚜 아니구나.
바로 딱 뵀어. 오늘 선글라스 이렇게 딱 끼고 있잖아요. 머리 이렇게 싹 이렇게 무스,
맞아요. 딱 약간 래퍼처럼.
음. 그렇게 하셔가지고.
뭐,
음악!
음.
스윙스 랩 한번 해볼까요?
네.
맞아, 스윙스 한번 해보세요.
네.
저요?
네.
네.
아, 근데 그 스윙스라는 진짜 그 가수분 제가 약간 따라를 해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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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그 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아,
예, 그래서
맞아요.
아,
중간중간에 하시긴 하죠.
해도, 해도 되나?
그러면은 열리, 열로 오세요.
아니, 그 부분 말고 다른 부분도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얼굴. 아니, 비주얼 보여주세요, 여기.
아, 막, 어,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그럼 제니 씨랑 나랑 해주면 되잖아.
아,
그래.
음.
큐.
원래 그러니까 신청
저희 네.
그 비속어를 좀 많이 쓰래요. 어.
네.
아 존나 어 우리 아 진짜 빌리언 빌리언 어 하, 함께 하고 있는데
<laughs>
야.
어 아, 진짜 너무 이뻐.
Yeah.
진짜 너무 이뻐서 아 나 졸라 내가 진짜 어 시읍비읍 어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
Yeah, baby.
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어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면서 어
Bounce. Yeah.
Yeah.
아무튼 존나 짱이야.
Wow, shake it.
시읍비읍.
좋았다고 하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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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주 진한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저희 그만큼 사랑해 주신다는 거겠죠.
아, 저 이제 새 저희 두 번째 멤버가 왔는데요.
네, 새로 영입한 멤버가 또 있죠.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
저희 마이 큐.
보여요?
이게 어, 큐를 소개합니다. 큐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막내, 막둥이, 귀여움을 맡고 있는 저희 막내 끼우입니다.
수줍음이 많으시네.
오, 한번 윙크 한번 해주세요.
추추추추 산수.
보일까요 저기까지?
보이죠? 윙크.
끼우. 끼우는 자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요? 장점?
네.
레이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빌리언의 식사를 담당하고 계시는 맞아.
쌍코 쌍코피 한 번 더 보여줘.
쌍코피?
쌍코피 개인기.
쌍코피. 제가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눈 돌리기?
네, 한번 해줘요.
안 돼, 안 돼.
앞에서 보고 싶어요.
근데 그거 한 번 옛날에 했을 때 눈 돌리기 하고 나서 아, 그 배트씨
제가 음자 하나 만들었죠.
Oh my God.
만드신 거였어? 근데 그거 안 하고도 안 해도 된다고 막 하지 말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아이디가 핫쿨이라는
눈 돌리기? 진짜 해요?
안 해도 돼요.
어, 뭐예요? <laughs> 하라고 했죠. 하지 말랬어요.
아니 하지 말라니까.
아, 하지 마. 아.
네.
아니 팬, 팬 분들이 카페에서 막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요즘에 다리 힘이 자주 풀려가지고 엄청 아팠어요.
하지 마 말라고.
근데 오빠 뭐 드세요?
어떻게 할까? 일단 개인기 새로운 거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뭐 드세요? <laughs> 역시 건빵이 매력에 빠졌어.
저는 강아지 성,
난 실, 실시간 실시간으로 봐야겠다.
네, 강아지 성대모사를 성대모사가 있는데요. 세 가지예요. 하나는 강아지, 두 번째는 개, 세 번째는 시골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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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개. 시골개.
<laughs>
<laughs>
어때요? 저희 개인기 늘었죠?
<laughs> 잘한다고 해주셨어요.
<laughs> 와.
네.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언니?
또 개인기?
어.
개인기? 어, 일단 송이, 송이가 도라에몽 하는 걸 따라해 볼게요. <clears throat> 송이가 그때 도라에몽 성대모사 했었잖아요. 저도 그걸 따라해 볼게요. <clears throat> 대나무 헬리콥터!
<laughs> 잘한다.
<laughs> 잘해?
어.
<laughs>
잘한다.
우와, 저 성유리 선배님 닮았다고 누구?
저는 이현이, 이현이 선배님 닮았다고.
아우, 감사합니다.
전 뭐 닮았을까요?
송이 따라했어요.
언니는 햄토리요.
어, 너.
그다음에 음, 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음, 음, 여러분들은 뭐 없어요?
개인기?
응, 개인기. 재밌는 거 보여주세요.
저는 김예림 선배님의 그 유행했던 All, Alright이라는 곡을 성대모사 할 수
응.
Alright.
있어요.
응.
할 수 있어요.
해보십시오.
십시오.
요즘은 alright, 안개 속 right, 애매까지는 sunlight.
<laughs>
어때요, 여러분?
그게 너무 웃겨.
<laughs> Sunlight.
Sunrise. <laughs> 안개 속 네.
양희은 선배님 아니고요. 어, 김예림 선배님이었습니다.
네.
바비킴.
바비킴?
바비큐?
오늘도 오늘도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가로등
오늘도 내일도
어, 뭐라고?
나나나.
가사 똑바로 해줘야죠.
가사 몰라요.
가로등
<laughs>
중국말인가요? 당산
어.
나할.
<laughs> 당산?
당산 당산.
당산? 아우, 출근해야 되는데 아직도 이걸 보고 계시다고 하시, 하세요.
오! 전화데이트요?
전화데이트?
혹시 전화데이트가 가능하냐고 여쭤보는
그런 거는 안, 안 되죠.
그런 거는 특급 칭찬이야!
네. <laughs> 뭐야, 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여기 댓글 있길래.
또, 셋이 있으면 안 심심하겠다라고 해주셨어요.
여기 있지요.
오, 넷이 됐어요.
하지만 자리가 없으므로 저는 가볼게요.
김희애?
아, 어디가?
아니요, 여기 앉으면, 여기 앉아있어도 얼굴 나와요.
우리 이거 좀만 더 넓게 하면 우리 다 볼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 근데 그럼 글이 안 보여요.
댓글이 한
글, 글은, 우와!
응.
우와.
감사합니다, 학교님.
우와.
소스 나도 송아
우와, 저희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 있구나, 화면에. 뭔가 코가 되게 길게 나온다, 이렇게.
너무
진짜?
증기단법님께서 길현양 이뻐라고 해주셨어요.
저도 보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또 개인기 할 거 있는 사람.
푸르지오님께서 레이님 예뻐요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부르지요.
축구축구 감사합니다.
레인, 개인기? 레인기래. <laughs> 음, 우리 개인기 뭐 해볼까요?
형 근데 이거 방송 킬 때 어떻게? 방송 킬 이거 핸드폰이에요?
개인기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그거를 너무 갑자기 해가지고 다 못 보여드렸어요.
감사합니다.
개그 콘서트 그거 아까 했던 거 있잖아요. 이수지 개그맨 본 그거 황해 뒤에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네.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그냥 이걸로.
이렇게.
아, 키면 그냥 자동 방송 켜.
네.
이거 잡, 잡을 수 있는 와이파이 잡을 수 있는 전용 캠코더.
음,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근데 단종됐어. 안 나와.
어? 너 돌았니? 빌리언 노래 안 들으면 밥 빌어 먹고 살겠니?
<laughs>
이렇게 민망해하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네, 아, 저 민망하지 않습니다.
도라니?
네, 민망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똑같아요.
<laughs>
<laughs> 꿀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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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잼.
네, 민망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우리 슬기는 할 거 있어요?
네.
여기 할 거, 할 거 있어야지 여기 앉을 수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첫사랑 졸기님
뭐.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일로 와, 슬기야, 일로 와. 기른이 언니 옆에 앉아봐.
맞아.
앉아봐.
또, 또,
그리고, 아, 저 무릎이,
또, 네.
저 목이 물렸어요.
맞아, 나도 다쳤는데. 그거 한번 해볼까?
간지러워.
그 제이케이 김동욱 제가 막 연습하려고 했었는데 제니 씨가 너무 안 똑같다 그래가지고 못한 거.
응, 음, 해봐.
하, 어. <laughs>
아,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그러니까 음.
슬기 어디 갔어?
응.
슬기야, 일로 와!
슬기 슬기 씨 찾고 계세요?
셀!
어떻게 하더라? 헤, 헤어날 수 없는 미련한 사랑이야. 이거는 안 하는 걸로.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이거는.
그러면 저는 그거 해볼게요.
이거는 안 하는 걸로.
제가 뭐지? 뭐 해볼까요? 가수 성대모사 또 해볼까요?
가수?
응, 응.
성대모사? 성대모사 또 뭐 있죠?
저 이소라 선배님
감사합니다.
이소라? 아, 맞아, 맞아.
성대모사.
이소라 선배님 한번 해보세요.
그게 청혼이 노래가 뭐지? 청혼. 청혼이 노래가 뭐죠?
노을 청혼?
아니.
아, 이소라 선배님의 청혼? 아, 아, 아.
말하세요.
저 이소라 선배님 목소리 어떻게 되지? 들고 있어봐. 어, 어떻게 되지?
오예.
시청자들이 말하는 시청자들이 한다.
그거 같아. 박효신
아, 죄송합니다.
박효신 선배님인 줄 알았어.
죄송합니다. 기른 잠.
제가 다음에 그걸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컴백하신 Fly to the Sky 선배님의 브라이언 선배님의 노래 부르는 표정. 다음 기회에. <laughs> 제가 지금 그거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진짜?
다음에 안 한다며요. 이제
우리
네?
다음에 안 한다며요.
우리 언제 또 만나요?
어, 또 만날 거예요.
언제 만나요?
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나를 나를 나를
올지도 몰라.
제가
나를 나.
오다가 죽을 수도 있어.
못, 아, 못 보게 되면 저희 팬 카페에다가, 카페에다 올려도 되잖아요. 그쵸? 거기다 올려서 또 보시면 되잖아요.
그러면서 다음 카페를 홍보하는 거죠.
응?
어떻게 아시고? 뭐라? 그러면서 다음 카페를 홍보하신다고.
그렇구만.
어, 빌리언이 누구냐고 물어보셨어요.
현인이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음, 빌리언이고요. 빌리언 중에 저희가 지금 세 명만 이렇게 있어요.
다 어디 가요?
나머지는 어디 갔네요. 지금 옆에. 인터넷에 네이버에 빌리언 많이 검색해 주시면 저희에 대해서 자세히 나옵니다.
빌리언 카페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면 저희가 나옵니다.
제 말 따라하는 거 아니죠?
어. 어.
<laughs> 아니에요.
<laughs>
뭐라.
자꾸 아까부터 건빵 막 먹는 거 뺏고.
네. 아니, 검, 건빵을 내가 뜯어서 줬지만 분명히 여기까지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이만큼 완전 새 거였는데 딱 보니까 반도 안 남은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랬지.
그니까요.
어, 그래서 놀랬죠. 우와! 별풍선 선물해 주셨어요.
별풍선이 오면은 저기 뭐예요?
와카파파님께서 별풍선을 선물.
저, 저 졸린데 여기서 있고 싶어요. 그런 거 알아요? 너무 피곤한데 심심한 거.
우와! 또 열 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슬기 베리 언니 come on.
<laughs> 개그스타 유저님께서 레이야 기련이 명치 <laughs> 세게 한 대만 쳐 이렇게 하셨- 언니 명치래.
<laughs> 명치가
명치
빨리
어디예요?
여기 명치 여기 원터치 할까 우리?
와봐. 우리 다 같이
원터치? 빠다.
이거 기, 기. 자, 이제 한 명씩 옆으로 일로 와봐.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옆으로 와봐. 다 들어올 수 있게.
와, 지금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사 분인데 지금까지 저희의 방송을 이렇게 봐주시고 지금 천, 천칠백오십 분께서 지금 아직도 저희 방송을 봐.
다 원하.